안녕.
안녕.
오늘 헤메코 예뻤다고요? 레전드였다고요?
어? 예쁘다.
오늘 라이브가 잘 들렸나봐.
아, 나 너무 인이어, 아니 여러분, 인이어가 꺼져 있었어요.
인이어가 안 들렸어서?
진짜 너무 화가 났어요. 그래서 뭐 아니 인이어를 분명 키고 올라갔는데 이게 제가 그 인이어 바지 안에 넣어놨잖아요, 인이어를.
인이어 잘 확인했어야지. 응, 하면서. 응.
그리고 치마를 입고 올라왔잖아. 그래서 이게 밀리면서 이 버튼이 꺼졌나 봐.
응.
이게 볼륨이 꺼졌나 봐. 그래가지고 시작부터 안 들리는 거야.
그래도 잘했어. 응, 잘했어.
미쳐버려 진짜. 아, 시작부터 일단 안 들리는데 나 반짝이는가 하는데 아, 난 내 목소리도 안 들리고 해가지고 그냥 인이어 빼고 했어요.
요즘에 나 웃긴 거 폭, 폭룡적인 그 말 많이 쓰잖아.
그럼 폭력적이야.
폭, 폭력적인, 어? 폭룡적인?
폭룡적인.
폭룡적인. <laughs> 폭룡적, 어? 폭룡, 폭, 룡.
폭력
뭐야, 발음이 뭐야?
뭐더라? 폭, 폭룡정.
폭력 그냥, 아, 폭력적, 폭력적, <laughs> 폭력적,
폭력, 폭룡적.
폭, 폭력적.
뭐야?
<laughs>
아무튼 뭐, 뭐 그런 거 있어봤지.
아, 오늘 되게 폭력적이다.
어, 오늘, 오늘 지원이 너무 폭력적이야.
아, 폭력적이야.
나 또 얘기할 거 있다.
나
아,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요.
제발 그만해.
이런 말, 걸그룹이 말이야.
아, 이런 말 하지 마.
하지 마라잉.
알았어요.
<laughs>
음, 근데 참았다.
편집점.
팍시, 팍시.
팍팍시 폭력적. 와, 지원이 완전 요즘 폭력적이다. <laughs>
아마 지원이요. 어, 너무, 너무 폭력적이라서 마린못, 마린못.
아, 지원이 폭력적이다.
이런 거 아니야?
야, 너 이의 이승 이거 달라?
이의 이승, 이의 이승. 이렇게 하는 거지. 이. 이가 더 강해. 알파벳 E.
이의 이승.
어?
이의 이승. 그러니까 알파벳 E가 이 그냥 이보다 더, 더 세.
어. 어.
이의 이승. 이의 이승.
알파벳 E가 더 세다고?
어. 언니 어떻게 안 돼?
너무 이의 이승, 이의 이승, 이의 이승, 이의 이승.
<laughs> 그럼 못 알아듣잖아. 이의 이승. 이의 이승. 이렇게 하는 거지.
플로버, 플로버, 플로버,
훌렁훌렁.
플로버, 플로버.
뭐 먹을까요, 추천?
부대찌개, 삼겹살,
아, 삼겹살 맛있겠는데?
삼겹살 먹어.
폭룡적인 걸로 먹자는데?
그래, 폭력적인 거 먹자. 폭력적인 삼겹살 먹으러 가자.
자.
폭력적인 지원이랑 폭력적인 삼겹살 먹으러. 음.
저희는 밥 먹으러 갈 거예요.
캡처 타임 하나, 둘, 셋. 폭력적이게 하나, 둘, 셋. 아, 폭력적이게.
어떡해. 이런 거야, 폭력. 팬들이 말하는 폭력적은 이런 거야.
아니, 폭력적인 건 이거, 폭력적인 거는 이거고. 폭력적인 건 이거, 폭력적인 건 이거. <laughs>
폭력적인 건 안 돼. 폭력적인 건 쓸 수 없어, 위버스에서.
알았어.
폭력적인 건 안 된다고.
알았어, 폭력적인 거 하나, 둘, 셋. <laughs> 영영.
아, 짜증나.
폭력적인 거.
네.
<laughs> 불러봐. 갈게요.
안녕.
안녕.
아, 배고파. 어...
밥, 밥 먹어.
밥, 밥 먹고 가.
응.
아니, 안 먹고 와. 기다리지 마. <laughs> 안녕.
응. 안녕.
빠빵.